아빠 안 와. 조금 기다려. 아빠 금방 올 거야. 설아. 아빠 기다리는 거. 콩이도 가봐. 콩이도 가봐. 아빠 오는지 가봐. 저기 가봐. 오빠랑 같이 기다려 가서 아빠. 응, 가봐 저기. 가봐. 저기 문 앞에 가봐. 옳지. 아빠 앉아서 기다려. 그렇지. 아빠 오나 기다려. 설이도, 콩이도 앉아. 앉아, 콩이도. 콩이도 앉아. 얼른 앉아서 기다려. 다리 아프잖아. 와? 아직 안 와? 불쌍해. 설아. 설아. 아빠 빨리 오세요. 그럴까? 설아. 아빠 빨리 오세요.